안녕하세요. 요즘에 코로나때문에 공방이 너무 한가해져서 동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처음인데요. 동영상은 처음인데 오늘 쉬운 거 조리개 파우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안감 들어가고요. 안감하고 겉감하고 끈만 있으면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 잡고 자, 동영상 편집 능력이 없어서 편집 없이 한 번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처음이라 어색한데 보시는 분이 계실지 안 계실지도 모르죠. 하지만 저는 그냥 재밌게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겉감, 안감, 사이즈는 40에 20 했습니다. 큰 사이즈는 아니고요. 잔잔한 립스틱이나 그런 거 간단한 화장품 종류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예요. 자, 이렇게. 자, 원단은 30수 면. 자, 먼저 겉감부터 하겠습니다. 자, 겉쪽으로 마주보게 접어서 위를 정확하게 맞춰주세요. 맞춰서 자, 여기서부터 2cm 띄우고 자, 이렇게 표시를 할 겁니다. 여기도 여기서 2cm 띄우고 여기도 이렇게. 자, 시접선을 그려 볼게요. 자, 이렇게 1cm, 시접은 항상 1cm로. 자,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1cm로 정확하게 받기 힘들기 때문에 시접선을 이렇게 미리 그려주세요. 양쪽 옆에 그려주고 위에 그려주고 뒤에서 뒤집어서 위에 그려주고, 그래야지 나중에 일정하게 받기가 쉬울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 여기서 2cm 정도 띄우고 이렇게 또 여기서 2cm 정도 띄우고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끈을 끼우는 터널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고 건너뛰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고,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고 건너뛰어서 이렇게 박고. 자, 되돌아박기는 끝나는 곳마다 다 해주시고요. 미싱이 익숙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핀을 이렇게 꼽아 놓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요 끝나는 부분 정확하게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그래서 요 부분이 정확하게 맞아야 돼요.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자, 요거 구멍은 겉감에만 해주면 됩니다. 안감에는 그런 구멍은 필요 없고요. 안감에 필요한 거는 뭐냐면 창구멍이 있어야 돼요. 나중에 뒤집을 수 있는. 그래서 시접선 그려주고 안감에는 이렇게 양쪽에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창구멍 적당하게 이렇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창구멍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원단이 누빔지가 아니고 얇은 원단이라 창구멍이 조금만 있으면 됩니다. 만약에 누빔지라면 창구멍이 더 커야 되겠죠? 자, 안감은 창구멍만 남겨주고 다 박아줍니다. 자, 요거 되돌아박기 하시고 돌려서 여기 할 때 여기 끝에 정확하게 맞추시고요. 이렇게 됐죠? 보면 자, 안감은 자, 여기는 터널이 없고 여기는 다 막혀 있고 밑에 쪽에 창구멍만 한쪽에 있으면 돼요. 여기는 창구멍 필요 없고. 자, 해서 자, 여기 밑에 바닥을 이렇게 보면 여기 요 바닥 부분을 만들어 줄 거거든요. 그래서 바닥 사이즈는 요 파우치 크기나 뭐 내가 원하는 사이즈에 따라서 마음대로 해주셔도 돼요. 저는 여기 6cm로 했는데 만약에 뭐 8cm, 10cm로 한다 그러면 이렇게 더 통통하고 귀여운 파우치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저는 그냥 6cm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손을 넣어서 이렇게 박은 선이 딱 요 가운데 오게, 요 삼각형이 삐뚤어지지 않게 해서 핀을 하나 찔러 주시고, 자, 이렇게 놓고 내가 6cm로 한다 그랬죠. 그러면 6cm의 반은 3이니까 3이 요 선에 오게 놓고 요 선을 따라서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0하고 6에 맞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자, 3을 중심에 맞춰 놓고 요 박음선에 맞춰 놓고 0하고 6 맞죠? 그러면 자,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요거를 네 군데, 겉감, 안감에 두 군데, 겉감에 두 군데 해서 네 군데를 또 같은 사이즈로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약에 안감을 뭐 4cm, 8cm로 했다 그러면 겉감도 8cm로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6cm니까 3을 요 박은 선에 놓고 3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0하고 6에 맞는 데가 있죠. 자, 이렇게. 근데 요게 맞는데 0하고 6에 맞았는데 삼각형이 삐뚤어졌다. 그러면 요 중심선이 안 맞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요거를 다시 이렇게 움직여야 됩니다. 자, 요거는 맞았으니까 이렇게 안감에 두 군데 했고, 자, 겉감에 두 군데, 자, 이렇게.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어디 나가지를 못하니까 이 바느질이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집에서 혼자 할 수도 있고 요즘에는 정보도 많고 해서 저도 강습을 공방에서 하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올 스톱이거든요. 자, 0, 3, 3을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0하고 6 이렇게 맞죠? 이렇게 그어주시고 반대쪽도 이렇게 시접은 항상 이렇게 갈라주셔야 돼요.
파우치나 뭐나 파우치도 그렇고 보면 하시는 분들마다 다 방법이 조금씩은 다르거든요. 저는 그냥 너무 어려운 것보다는 쉬운 바느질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네 군데 겉감 두 군데 안감 두 군데 했으면 그린 선대로 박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되돌아박기 해주시고, 이게 완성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되돌아박기 잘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 안감도 그래서 여기 시접은 이렇게 손으로 꾹꾹 눌러서 이렇게 갈라주세요. 이렇게 안감도 이렇게 보면 안감에 이렇게 창구멍이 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자, 겉감도 이렇게. 이게 순면이라 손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갈라주면 갈라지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지금 박은 선이 있죠. 선을 한 7mm 정도, 한 1cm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버리세요. 자, 여기도 너무 시접이 많으면 만들어 완성했을 때 투박하거든요. 자, 이렇게. 자, 보면 겉감에는 여기 터널 구멍이 있고 두 군데, 자, 안감에는 여기만 창구멍이 있어요. 자, 이렇게 보면 이제 바닥이 만들어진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제 겉감하고 안감하고 합체를 할 건데 하나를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서 요 안 뒤집은 거 안쪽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밑에는 정확하지 않아도 돼요. 다시 뒤집을 거니까. 자, 여기 박은 선 시접 갈라서 정확하게 맞춰주시고, 자, 이렇게 핀을 꼽아주세요.
박은 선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고 위에 시접을 맞추는 것도 중요하고 시접을 갈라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핀을 꼽아 주셨죠? 그 다음에 딱 당겨서 그 중간도 한번 꼽아 주시면 바느질 하기가 쉬워요. 자, 딱 당겨서 중간에 핀을 꼽을 때 핀을 이렇게 꼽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은 미싱이 이렇게 지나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원단이 이렇게 쫙 밀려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면 미싱이 그냥 지나갈 수 있어요. 이렇게 꼽아줬으면 자, 위에를 한번 이렇게 1cm로 박아주시면 돼요. 자, 저는 공업용 미싱으로 쓸 거라 이렇게, 다시 자, 이렇게 안쪽에서 박을 겁니다. 항상 박는 거는 겉감을 보고 박으셔야 돼요. 안감에서 박는 게 아니라 겉감이 중요하니까요. 자, 1cm로 아까 1cm 위에 그려놓은 거 있죠, 겉감에. 자, 여기 박는 방향이 가로 방향, 원단의 가로 방향이라 살짝 당기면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늘어나지 않게 그냥 자연스럽게 잡고 이렇게 시접 가른 거 겹쳐지지 않게. 자, 미싱의 핀을 그냥 지나가죠. 이렇게. 자, 핀 빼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위에를 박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안감에 창구멍이 있죠? 이 창구멍으로 뒤집을 거예요. 이렇게. 자, 다시 한번 이렇게 연결이 된 거예요. 지금 겉감하고. 자, 이렇게 뒤집어서 완전히 홀라당 뒤집어 주세요. 그래서 얘가 여기 겹쳐지지 않게 딱 당겨서 여기 손으로 역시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딱 당겨서, 아니면 여기 나중에 겹칠 수가 있거든요, 원단이. 그래서 여기 창구멍, 안감의 창구멍을 이제 지금 막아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만 박아주세요. 최대한 바깥쪽으로, 밑에 거 빠지지 않게 최대한 바깥쪽으로 한 1mm, 한 1mm 정도로.
이렇게 최대한 바깥쪽으로 구멍 나지 않게, 밑에 거 빠지지 않게. 자, 했으면 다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자, 밑에는 정확하게 안감하고 같이 맞출 필요 없어요. 그냥 지금은 위에 부분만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자, 안감이 나오지 않게 한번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다림질로 해도 되는데 이게 순면은 손으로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잡히거든요. 그래서 보면 여기에 요 구멍이 있죠. 요 구멍 위아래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자, 여기도 구멍 있죠. 위 아래 표시를 해놓고, 아까 처음에 우리 재단할 때 여기서 2cm 띄우고 여기서 또 2cm 터널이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1cm는 시접으로 들어갔고, 여기 이제 위에 부분 1cm가 남을 거예요. 그래서 1cm 한 바퀴 돌려주고 박아주고, 다시 여기 2cm 띄워서, 자, 여기 또 한 바퀴 박아주고, 두 바퀴 박아주면 끝이에요. 자, 여기 끝에 먼저 한번 박아주고, 제일 끝에를 한 2mm 정도 한번 박아주고, 아니면 굳이 안 박아도 돼요. 여기에 바로 밑에 박아줄 거니까, 그럼 위에를 박지 말고 바로 터널을 박아 볼게요. 저는 공업용 미싱을 쓸 거라, 자, 이렇게 해서 안쪽에서 박아 볼게요. 옆에서. 자, 조리개 부분 보면 지금 시작한 부분이 여기 옆에 터널 입구 쪽이잖아요. 그래서 시작은 항상 옆에서 되돌아박기를 하시는 게 좋아요. 앞에는 예쁜 게 좋죠. 자, 되돌아박기 살짝 하고 힘들어요. 한 바퀴 박았죠. 1cm로. 그 다음에 그 밑에 다시 또 터널 밑에 부분을 다시 한 바퀴 박아주는 거예요.
이 조리개는 끈을 두 줄로 끼워 줄 거라 요 터널이 조금 너무 좁으면은 끈이 두 줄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한 1.5나 한 2cm 정도 가까이 돼야지 끈을 두 개 끼우기가 좋아요. 너무 좁으면 끈 끼울 때 너무 빡빡하거든요. 자, 이렇게 여기 안감, 자, 여기 겉감. 자, 이렇게 이 상태면, 이 상태에 여기 페트병을 잘라서 연필꽂이 같은 걸로 써도 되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페트병을 이렇게 잘라서 넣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저는 조화를 넣었는데, 여기에 뭐 이렇게 연필꽂이, 커피 믹스나 연필꽂이 같은 걸로 쓰셔도 되고, 이제 다육이 같은 거 심으셔도 되고, 페트병도 재활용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꾸밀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시 여기에서 이제 끈만 끼우면 조리개 파우치가 되는 거예요. 자, 끈은 길이는 자, 이렇게 딱 반 접어서 너무 길어도 안 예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요 파우치보다 조금만 길게 이렇게 묶을 시접 있고 살짝만 낙낙하게 이렇게. 그래서 끈을 이렇게 해서, 자, 지금 요 터널 입구가 구멍이 지금 두 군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한 바퀴 돌아가서 나오고 한 번은 여기서 돌아가서 나올 거예요. 자, 먼저 여기서 한쪽에서 들어갑니다. 여기 시접이 갈라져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잘 안 빠져나가요. 이렇게. 자, 이렇게 넣고 이렇게 묶을 시접하고 살짝만 여유가 있으면 돼요. 길이가.
저는 그냥 막 묶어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또 너무 짧으면 안 되니까 딱 이 정도. 그래서 한쪽만 끈을 끼워도 사용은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근데 한쪽만 끼우면 별로 안 예뻐요. 그래서 저는 두 끈을 양쪽에서 끼워 볼게요. 이게 끈이 조금 약간 널찍한 끈이라 한 거의 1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끈 넓이가. 그래서 두 줄이 들어가니까 조금 뻑뻑할 것 같기도 하고. 자, 이렇게. 자, 아까는 이쪽에서 들어가서 나온 거고, 이제는 이쪽에서 들어가서 나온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도 그냥 막 묶어 봅니다. 이렇게. 요 끈 여기도 요거 안 보이게 이렇게 튤립인가? 그 꽃장식으로 하는 게 있는데, 나중에 한 번 더 올려볼까요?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양쪽에서 뭐가 들어가야지 빵빵할 것 같은데, 자, 저 끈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요즘에 예쁜 끈이 많이 나와서, 저는 지금 있는 거 찾아가지고 <laughs> 하는 거라 별로 안 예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게 잔잔한 자질구레한 물건들 넣어 다니기는 좋고, 여행 다닐 때도 여기에 속옷 같은 거 넣어서 다니면 괜찮더라고요. 부피도 많이 안 차지하고. 이렇게.
완성입니다. 다음에 시간이 나면 다른 거 한 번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던 거 한번 비춰볼게요. 이렇게 예쁘죠? 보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봐주셨다면 감사합니다.